안녕하세요. 민물고기 연구소입니다. 자, 낚시용으로 나온 고어텍스 모자, 예, 또 다이와입니다. 메이커 다이와고요. 어, 소재가 이제 고어텍스고, 어, 겨울용입니다. 예, 폴리스 안감, 안감이 폴리스 안감으로 되어 있고요. 겨울용입니다. 자, 다이와, 예, 폴리에스테르, 예, 그리고 폴리스, 예. 고어텍스의 성능은 뭐 뻔히 아시지? 뭐 방풍, 투습, 뭐 방수 같은 거, 예, 되고요. 고어텍스 뭐 요 마크, 예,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요즘에. 예, 다이와 정품이고요. 어, 자, 여기 보시면은, 예, 내부 폴리스 기모 안감, 예, 사이즈 조절 가능하고요. 어, 낚시 전용으로 나옵니다. 예. 의류와 모자를 연결해주는, 예, 고리, 예, 집게 고리, 예, 요 집게 고리, 예, 낚시 전용이란 거 확실하게 이제 나오고요. 여기 뭐 이거 없는 것도 있습니다. 예, 뭐 이걸 안 쓰시는 분도 계시고요. 어, 한 가지 중요한 거는, 예, 뭐 기모 안감이 되어 있다고 하고 이제 고어텍스 소재, 예, 그리고 뭐 다이와, 예, 가격 비쌉니다. 다이와 모자 특히 이제 뭐 네임 밸류가 있기 때문에 정상적으로 이제 고어텍스 모자들, 뭐 일반적으로 고어텍스다 그러면은 다이와 모자들 기본이 오만 원부터 뭐 육만 원, 칠만 원대, 뭐 팔, 구만 원대도 있고, 뭐 좀 비싸게 파는데 뭐 팔, 구만 원대도 있습니다. 예. 일단 오만 원대부터 기본적으로 시작을 하는데, 뭐 이 오만 원대 고어텍스의 뭐 겨울용 다이와 모자다, 이 다이와다 해서 뭐 겨울에 쓴다고 해서 뭐, 예, 고어텍스의 다이와니까 무조건 따뜻할 거다 이렇게 맹신하시면 절대 안 되고요. 예, 저도 다이와 시마노 모자 뭐 몇십 개 갖고 있습니다. 예, 고어텍스 아닌 것도 가지고 있고요. 예. 일반적인 고어텍스 모자하고 뭐 성능 똑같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 뭐 우리 아웃도어 브랜드들. 예. 근데 이제 낚시 브랜드니까 낚시 전용 브랜드 선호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죠. 뭐 다이와나 시마노. 예. 뭐 저렴하게 구입을 하시라고, 예, 추천을 드리는 거고요. 뭐 딱히 성능이 다른 고어텍스에 비해서 뭐 더 좋은 고어텍스 그런 건 아닙니다. 예, 이제 겨울용으로 나온 모자. 예. 개인적으로 뭐 쓰시고 착용을 하시고 뭐 방수 방풍은 되는데 뭐 귀라든지 안면이라든지 이런 건 따로 이제, 예, 뭐 마스크를 쓰신다든지 안면 가리개 뭐 이렇게 목, 예, 하셔가지고 따로 또 보온을 하셔야 돼요. 예, 이 자체는, 예, 지금 이제 머리, 예, 머리 관련되어 가지고만 이렇게 나와 있고요. 예. 겨울용으로 나온 모자입니다. 예, 품번도 이제 지금 칠만 팔천 원인데 삼만 구천 원. 예. 모델명 그냥 간단하게, 예, 모델명 치시면 되고요. 디씨 일사이공 더블입니다. 디씨 일사이공 더블. 자, 여기 지금 삼만 구천 원에 보이는 데가 있고, 일반적으로 뭐 사만 원대 해외, 해외가 주로 많이 들어오는데, 어, 품질되면 해외에서 많이 들어오고요. 지금 이렇게 낮은 가격에 그냥 펼치시면 돼요. 네, 디씨 일사이공 더블 치시고요. 이 더블이 붙는다는 거는 이제 겨울용입니다. 웜, 예, 겨울용. 겨울용이고요. 여기 지금 보면은 블랙, 레드, 레드, 블랙 두 가지, 두 가지가 삼만 원대 판매를 하고 있고, 똑같아요. 얘도 지금. 네, 얘도 지금 오케이몰에서만 요 가격에 판매를 하고 있고, 예, 바로, 예, 국내 조구업체, 뭐 국내 판매 낚시업체들 올라오면 이제 오만 원대 바로 넘어가고, 오만 원 후반대 바로 넘어가고, 이제 육만 원대, 칠만 원대 바로 바로 넘어갑니다. 예, 지금 내려보시면은 뭐 오만 원대 세 개 구입하신 분들 있죠. 예, 얘가 지금 이 가격에 안 판매를 안 하고 있을 때 구매를 하신 것 같아요. 지금 가격이 저렇게 떨어지니까 이제, 예, 제가 추천을 드리는 거고요. 예, 뭐 육만 원대 뭐 이렇게 돼 있으면 육만 원에 지금 구매하신 분들 이렇게 계십니다. 예, 뭐 육만 원대, 뭐 사만 원대, 오만 원대, 예, 비싼 가격이 나와 있으면 제가 추천 안 드릴 건데, 뭐 얘라고 해서 특별히 좋은 건 아닙니다. 예. 다이와 모자, 저도 낚시를 많이 하고 찌나, 찌바리 낚시를 많이 했기 때문에 뭐 다이와 모자 찾으시는 분들, 예, 정품이고, 예, 하니까 백십 퍼센트 보상, 가품이시 삼백 퍼센트 보상이고, 오케이몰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 의류, 주로 의류 많이 구매합니다. 예, 특히 이제 낚시 전용 의류들 많이 구매를 하고, 예, 정품이고요. 뭐 삼만 구천 원이니까 누구한테 이 모자 자체만 놓고 보면 비쌀 수도 있는데, 예, 다이와 고어텍스 모자가 삼만 원대면은, 예, 저렴한 겁니다. 확실히. 예, 확실히 저렴한 거고요. 필요하신 분들은 뭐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자, 날씨 오늘까지 많이 춥고, 예, 내일, 내일부터 많이 풀린다고 하는데, 예, 내일이면은 또 한 주가 시작되는 일요일에, 예, 뭐 좀 망설여지는 날이죠. 예. 자, 뭐 이런 거 저런 거 생각 없이 감기 조심하시고요. 요즘 뭐 코로나 때문에 더 그런데, 예, 안전 항상 유의하셔가지고, 예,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